이제 그래갖고 어, 십 절이 끝났죠. 그러니까 다윗한테 어, 껍질을 벗기고 있어라. 율법을 벗기고 있어라. 어, 율법 책 속에서 진리를 꺼내고 있어라. 다 같은 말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십일 절이에요. 살아가는 방법을 지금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죠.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따라오면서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아, 우리를 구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럼 뭘 가르쳐 주시겠어요? 그런 걸 가르쳐, 사는 방법 가르쳐 주시지. 왜 맨날 이렇게 치신다고 맨날 이렇게, 음, 진짜 이렇게 하는 진짜. 아무튼 그래서 십일 절 갓이 다윗에게 나아가 그에게 말하되, 뭐 그에게 자는 없으니까 다, 갓이 다윗에게 나아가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마음대로 택하라. 하, 넌 이제 넌 죽었어. <laughs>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 내용 아니었으니까 이 뜻도 그런 뜻이 아니겠죠. 갓이 다윗에게 나아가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마음대로 택하라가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받으라. 갓이 다윗에게, 다윗에게 나아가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을 받으라. 카발, 받다, 잡다, 그 뜻이에요. 이, 이런 내용이니까 어, 여호와의 말씀을 받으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말씀이 나올지 이제 말을 하겠죠. 십이 절 혹 삼 년 기근이든지, 이거 보세요. 아까처럼 지금 이제 이제 벌 받는 내용 말하는 것 같죠? 혹 삼 년 기근이든지, 혹 네가 석 달을 적군에게 패하여 적군의 칼에 쫓길 일이든지, 혹 여호와의 칼 곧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 라고 하셨나니 내가 무슨 말로 나를 보내신 이에게 대답할지를 결정하소서 하니. 이, 이 내용을 보세요. 이거 무섭게 짝이 없는 얘기도 이거 어떻게 골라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 뒤에 보면은 아, 내가 곤경에 빠졌도다. 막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보자고요. 혹 삼 년 기근이든지. 우리 삼자 아까 봤더니 이제 삼, 삼자를 보면은 힌트가 이제 나오죠. 혹이 아니라 이 임 그러면 보라 이 뜻이에요. 예수님 얘기를 할 때 보라 그러세요. 그 말을 보라 그 말이 나오면 그 얘기를 하는 거를 힌트를 얻으면 돼요. 이거는 혹 삼 년이든지가 아니라 보라 삼 년 기근이든지. 삼 년, 년은 해라 그래갖고 햇빛, 빛은 진리죠. 근데 삼, 삼, 아까 했잖아, 샬롯이. <clears throat> 죄짐 대신 지어주신 해. 그러니까 해, 햇빛, 햇빛, 빛. 죄짐 지어주신 빛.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뜻이에요. 삼 년 기근이 아니라 보라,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기근. 기근은 라브라 그래, 라하브라 그래갖고 그 고난 받으신 거. 그걸 말하는 거야. 십자가 희생하신 거. 예수님이 십자가 희생을 하신 거. 음. 보라, 십자가 희생을 하신 예수님. 죄를 대신 지시고 고난의 죽음으로. 그 다음에 보라, 또 나왔어요. 혹 그랬으니까 보라. 내가 석 달을 적군에, 내가라는 말 없고요. 석 달을. 석 달은 또 석이 나왔네요. 삼. 그죠? 달, 달이 나왔어요. 달은 이제 처음 들어보신 거죠. 달은 이 단어마다 다 상징하는 걸 알아야 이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달은 원래 뜻은 사단이에요. 사단인데 사단의 피를 받은 우리들도 달이라 그래요. 사단의 본질을 받은 우리들도 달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달은 사단이고 우리들도 되고 달은 또 죄가 되고 달은 또 율법도 되고 다 똑같은 것들이에요. 근데 여러 가지 죄라는 율법이라는 뜻이 너무 많은 거예요. 사단이라는 뜻이 이름도 너무 많아요. 예수 그리스도도 이름이 너무 많아요. 그렇게 다 상징하는 것들을 알고 있으면 번역하기, 해석하기가 쉽죠. 달은 사단이라는 뜻이에요, 우선은. 그런데 그 피를 받은 우리들도 달이고 또 그 달이 죄이기 때문에 사단이 죄니까 우리 그 피를 받은 우리들도 죄고 다, 사단이 율법이니까 또 우리들도 율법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달은 그 뜻이에요. 근데 석 달이라 그랬어요. 삼. 삼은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대신 죄짐 지고 십자가 희생하신 거. 그게 석, 삼이거든. 석 달, 세 달. 세 달을 적군에게 패하여라 그랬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세 달은 뭐냐면요. 뭐냐면요. 달이 사단이지만 우리라 그랬죠. 그러니까 뭐라 그러시냐면 너희의 죄를 대신 지시고, 그 말이에요. 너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 희생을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너희 지금 그 전에 뭐라 했죠? 삼 년 기근이든지 십자가 희생을 하신 예수님의 그 고난 보라. 또 삼 년 너희의 죄를 지고, 이번엔 석 달이니까 너희의 죄를 지시고 대신 지시고 적군에게 패하여 이렇게 나왔는데 적군은 차르라 그래갖고요. 좁은 길이에요. 좁은 길. 좁은 길. 좁은 길로 올라가신. 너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좁은 길로 올라가서 십자가를, 십자가로 올라가셔서 십자가에 오르셔서 적군 에게라 그랬는데 에게는 뭐냐면 파님이에요. 파님은 뭐예요? 앞면, 겉, 껍데기 또 사단이에요. 이것도 사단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좁은 길로 들어가 사단을, 파님, 앞면을, 껍데기를, 사단을 패하여라 그랬는데 패하여는 사파라 그래갖고 파괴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좁은 길로 들어가 사단을 파괴해버리신, 버린. 우리의 죄를 대신 쓰고 좁은 길로 들어가 사단을 파괴해버리신. 파괴해버리시고, 파괴해버리신. 그 다음에 또 적군, 적군, 오앱, 적군, 적군, 이제 또 그 다음에 적군을, 적군의 칼에 쫓길 일이든지가 아니라 적군을 칼로 쫓길 일이 아니라 나사그, 제거하셨으니, 일로 올라가서 그 사단을 파괴하여 적군을 제거하셨으니, 그 말씀이에요. 적군이라 그랬지만 사단이라면 오예, 원수, 원수를 제거하셨으니. 다시 들으세요. <laughs> 정신없을 때 한번 또 들으시면 이 책을 한번 먼저 읽어보시고 보셔야죠. 그거는 하실 일이죠. 그래서 이 뭐가 써 있는지 먼저 다 인지해 놓고 나서 이걸 들으시면 훨씬 빨리 들으시죠. 그래서 어, 그 좁은 길로 올라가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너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좁은 길로 올라가서 적군을 파괴하여 제거시키, 제거, 파괴하여, 어, 제거시키신, 제거시키셨으니 혹 여호와의 칼 전염, 요번엔 또 다른 걸, 다른 방법 말하는 거지만 혹 보라, 또 예수님 보라는 거예요. 이, 이 그리스도를 보라, 보라. 여호와의 칼 곧 전염병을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이렇게 했는데 그게 아니라 여호와의 칼, 즉 진리죠. 여호와의 칼, 칼은 진리라 그랬죠. 여호와의 칼, 곧, 곧 진리로 전염병을, 전염병이 사흘 동안이 아니라 전염병을 부순다는 말이에요.
요 전염병은요, 아, 데베르라 그래요. 이제 아까 그 다바르에서 같이 설명하려고 그러던 걸 이제 지금 요번 지금 하시, 말씀드리는데요. 데베르라 그랬는데 전염병이라 그렇게 번역이 돼 있죠. 그 원어는 데베르예요. 데베르는 다바르, 데베르 이렇게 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다바르는 상징적인 말, 그런 말을 하는 뜻으로 율법이에요. 그냥 말을 했으면 우리가 진리로 그냥 봤는데 다 상징으로 써놨기 때문에 이, 이 우리가 못 알아보죠. 그래서 상징적인 말이 율법이에요. 그거를 해석해내는 게 진리고요. 그러니까 상징적인 말, 그럼 그건 율, 비유로 한 말, 상징적인 말, 뭐 격언으로 한 말, 이런 거는 다 율법이에요. 다바르가 바로 그 율법이에요. 말이긴 말인데 율법을 말하는 게 다바르예요. 다바르, 아, 아, 아 이러니까 거기 은혜가 없죠. 물론 그냥 말할 때도 다바르라고 쓸 때가 있지만 앞에 형용한 거에 따라 틀리지만 그냥 다바르가 나오면 율법을 말하는 거예요. 어, 목이 아무튼 그래서 그런데 요거는 이 전염병은 다바르가 아니라 데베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전염병이라고 사전에도 번역도 돼 있고 이렇지만 가로로 놓고 써, 써 있긴 하죠. 전염병이라고 그랬지만 이 데베르는 벌써 은혜가 들어간 단어예요. 그래서 데베르는 뭐냐면요, 다바르를 부순 게 데베르예요. 다바르를 부순 내용이 데베르예요. 어, 물을 좀 한 입만 먹을게요. 열을 내고 막 말을 했더니 열이 나요. 이 율법 해놓은 거 보면 하나님한테 너무 진짜 감사하고요. 그래서 아, 목이 아프네요, 되게. 이 데베르를 전염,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그랬지만 이 전염병이 한글로는 저, 전염병이라고 번역을 해놨지만 그 원어는 데베르예요. 데베르는 다바르에서 온 말인데 다바르가 상징적인 말이라는 뜻으로 율법을 말하거든요. 율법은 은혜가 없죠. 그러니까 다바르 이렇게 써요. 그런데 거기 은혜가 들어가서 데베르가 됐어요. 그럼 이제 은혜가 들어갔기 때문에 다바르를 부수어버린 게 데베르예요.
전염병을 부수어 버렸다는 뜻이에요. 가로해놓고 부순, 부순다는 말만 써놨지 그 의미가 뭔지 모르는데 전염병 그랬고 부순, 부순다고 써놨어요. 그러니까 그냥 전염병이라고만 했는데 거기선 부순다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전염병, 율법, 율법을 다 전염병, 그 역병, 나병 이런 게 다 율법이에요. 그 율법을 부순다는 거예요. 부순 게 데베르예요. 그래서 지금 이 여기 다바르라 그러지 않고 데베르라 그러신 거는 그 율법을 부순다는, 전염병을 부숴준다는 뜻이에요. 전염, 전염병을 벌로 내린다는 게 아니라 칼, 곧 진리로 전염병을, 전염병이 사흘 동안이라 그랬죠. 사흘 동안 전염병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희생한 걸로, 응? 이 땅에 유행하며 그 십자가 희생으로 그 땅에서, 그 땅에서 전염병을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그 땅에서 전염병을 부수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 땅에 유행하며, 이 땅이 바로 그냥 땅이 아다마 땅이 아니라 이 에레츠 땅이에요. 여기 올라온 이 땅을 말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부숴준다는 거지 아다마 땅에 있는 이 율법하는 사람들 걸 부숴준다는 뜻이 아니라 여기까지 찾아오는 사람 거를 부숴준다는 그 뜻이에요. 에레츠 땅이라고 여기 딱 나와 있죠. 아다마 땅이 아니에요. 이 에레츠 땅까지 오는 이 추구하, 어, 원하는 자, 그 자들을 말하는 거죠. 호프토코스들. 어, 지경을, 지경, 어, 그, 어, 땅에, 땅들의 그, 어, 전염병들을, 어, 어, 부숴주며, 데베르 부숴주며, 여호와의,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 그러니까 여호와, 그 여호와, 여호와의 천사, 여호와의 천사는 말라크라 그래갖고, 말라크는 이렇게 전해주고, 이게, 아, 아, 이게, 이게 생각이 안 나게. 예수님이 이 땅으로 오신 거, 그 하나님의 그 사명을 받은 거, 사명받은 일을 하는 그 존재가 말라크예요. 천사라 그러죠. 어, 히브리어로는 천사, 저 말라크라 그러고, 헬라, 헬라어로는, 어, 엔젤, 어, 앙겔로스라 그러죠. 그런데 이, 이, 이 여호와의 천사 그러면 여호와의 사명을 받아서 일을 한 그 존재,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 이게 아니라 이스라엘 충만한 지경, 지경은 개불이라 그래갖고요. 그 애워쌌다는 뜻이에요. 이제 애워쌌다는 뜻에서 뜻이 이제 배우기 시작해야 되는데 이게 최고 핵심이에요. 오늘 하는 말에. 애워싼 것을, 애워, 개불이 애워쌌다는 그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에워싼 지역. 에워쌌대요. 에워싼 지역.
에워싼 그것을 멸할 일이든지, 그 에워 이스라엘 온 지경을 에워쌌던 걸 멸해 주신다는 거예요. 누가? 여호와의 말라크, 여호와의 그 저기 뭐야 천사가 그렇게 그 저기 멸, 멸할 일, 멸한 거 그런 거를 정확히 알고 있어. 그 뜻이에요. 정확든지 이거를 골라라가 아니라 그 중에 하나를 골라라가 아니라 그런 걸 네가 어 저기 정확히 알고 있, 있으라는 그 진리를 알고 있지. 알고 있으세요. 뭐 이제 가시니까 알고 있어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 그런 걸 정확히 알고 있고, 내가 무슨 말로 나를 보내시, 이제 그렇게 정확히 알고 단단히 든든히 자신을 갖추고, 이제 내가 이 말을, 이 설명을 다 했으니까 내가 이제 어, 무슨 말을 하나님한테 도로 가서 전할지, 어, 어, 결정하소서 이게 아니라 결정해라. 그렇게 해, 해면 우리한테 선택권을 항상 주는 거예요. 우리가 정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 이게 아니에요. 사단하고 정했어요. 사단도 그러니까 이렇게 해 못해요. 쟤네들이 고르게. 그래서 뻔히 옳은 건지 알아도 어, 네가 선택을 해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어떻게 대답할지, 나를 보내신 하나님한테 내가 어떻게 네가 한다는 네 마음을 어떻게 할지 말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기 결정하소서가 아니라 결정해라. 이 내용을 알았지? 이제 결정해라. 여기까지 할게요.